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47절 말씀 다 찾았으면 같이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자, 우리 지난주에 어떤 말씀 들었는지 기억나요, 얘들아? 지난주에 사람들은 살아가는데 어디에 관심이 있다 그랬지? 맞아. 돈.
먹을 거?
먹을 거. 내가 맛있는 거 먹는 거. 또 좋은 옷 입는 거.
옷?
그리고 내가 좋은 거, 막 장난감. 장난감 아니더라도 내가 좋은 물건, 비싸고 좋은 물건 갖는 거. 그래서 이렇게 막 공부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돈 많이 버는 거. 사람들은 이런 거에만 관심이 있어요. 자, 이 세상에는요, 우리는 영적인 신분을 가지고 있는데 사람들은 몰라. 그래서 지금 시대에 교회들이 다 어떻게 되고 있어요?
무너지고
뭐냐면 교회가 팔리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무너졌어. 교회에 사람들이 없어. 그래서 교회를 팔아요. 이렇게 교회가 무너지는 시대예요. 왜 교회가 무너지냐면요, 우리 교회의 진짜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데 교회의 진짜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무너지고 사람들이 교회를 다 떠나고 사람들이 여기에만 관심이 있고 영적인 거, 말씀, 예수 그리스도에는 관심이 없어. 그래서 이렇게 교회가 무너지고 있어요. 그게 지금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요, 뭘 정확하게 알아야 되냐면요, 세상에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왜 거기는 없어요?
없어요. 좀 이따 붙일 거예요. 자, 눈에 보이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세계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왕이 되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요. 반대로 사단이 다스리는 사단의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 두 가지 영적인 나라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하나님 나라, 여기는 사단 나라. 그래서 두 왕이 있죠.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요. 또 세상 임금. 성경에 보면 세상 임금이라고 되어 있어. 세상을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을 다 붙잡고 있는 세상 임금인 사단이 있어요. 자, 두 왕이 있으면 백성도 두 가지 백성이 있겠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누구죠?
우리?
우리 하나님 자녀. 반대로 내가 사단한테 끌려가는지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을 모르는 모든 사람은 뭐예요?
마귀 자녀.
마귀 자녀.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백성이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가지 백성들은요, 이 나라에는 법이 있어요. 다스리는 법. 두 가지 백성은 법을 따라 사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어떤 법을 따라서 사냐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 살아요. 그거는요, 살리는 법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다 주시고 신분과 권세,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법을 만드셨어요. 근데 반대로 사단 나라의 법은 뭘까?
마귀.
마귀가 다스리는 이 나라의 법은요, 뭐라고 하냐면 죄와 사망의 법이에요. 이 법은요, 살리는 법일까 죽이는 법일까?
죽이는 법.
죽이는 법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모르는데 막 자꾸 화가 나요. 막 짜증이 나요. 그리고 이유 없이 막 몸이 아파요. 정신이 아파. 막 내가 막 너무 우울해. 너무 화가 나. 근데 왜 그런지 몰라. 이렇게 사단에게 붙잡혀서 평생을 이렇게 고통 속에서 살아가요. 이렇게 두 가지 나라가 있어요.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 자녀로 살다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권세를 누리면서 결국에 어디에 가죠? 우리는 그래요.
천국.
영원한 생명이 있는 천국에 가게 돼요. 반대로 이 사단 나라에서는 사단에게 붙잡혀서 이렇게 평생을 고통과 불행 속에 살아가다가 결국에 영원한 고통인 지옥에 가게 돼요.
지옥.
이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두 가지 나라예요. 두 가지 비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걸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사실 우리는 이 영적인 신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니면 마귀 자녀인지에 따라서 완전히 인생이 달라져요. 그쵸?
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권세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그걸 모르면은 이렇게 내가 불행 속에 있는지 고통 속에 있는지도 모르면서 평생을 살아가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 자녀인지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마음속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사람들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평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사람들은요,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몰라요. 그래서 그냥 살아가요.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어디에만 관심 있어? 내가 먹는 거, 내가 가진 거, 입는 거, 이런 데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평생을 이렇게 살아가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최고인 줄 알고 살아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 이게 전부예요? 아니죠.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영적인 비밀이 있잖아요. 그쵸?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권세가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고 살아가요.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면요, 무슨 말씀이 나와 있는지 우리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을 한번 봐봅시다. 마태복음 24장 14절. 렘넌트들이 아는 말씀일 수도 있어요. 24장 14절 찾았으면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뭐가 온다고요? 끝이 오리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고 절대 목표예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 뭐죠? 세계 세계 복음화.
복음화.
이 세계복음화가 되는 그날이 바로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시는 날이고 이 세상의 끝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위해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뭘 하길 원하신다고요? 사람들은 영적 세계를 몰라요. 근데 그 영적 세계 나만 안다고 나만 알고 끝나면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뭐라고요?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는 거예요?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복음 모르는 거예요?
듣는 거.
뭐라고요?
듣는 거.
맞아요. 바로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되려면요, 복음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뭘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 해요.
전해야 돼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목표래요. 하나님의 단 한 가지 소원이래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영적 세계를 아는 우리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돼요. 이 사람들은 모르니까 이렇게 불행 속에서 평생을 사는 거예요. 그렇지만 비밀을 알고 있는 우리가 이 비밀을 이 사람들에게 전해야 돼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절대 목표예요. 하나님의 단 한 가지 소원이에요. 그래서 우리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게 선생님이 같이 기도할게요. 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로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불러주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이자 하나님의 절대 목표인 세계 복음화를 위해 언제나 기도하고 힘쓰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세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